자, 사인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3분의 2일 때 다음 조건 여기 써줄게요. 그러니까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3분의 2일 때 문제에서 사인 세제곱 더하기 코사인 세제곱 값을 물어봤죠. 양변을 제곱해서 일단은 곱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9분의 4가 되고 요 값이 얼마? 얘가 1이 되겠죠? 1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9분의 4가 되고 넘겨주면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9분의 4 마이너스 1이 돼서 마이너스 9분의 5가 되겠네요. 2로 나눠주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18분의 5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요 값을 구하기 전에 하나씩이 필요한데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 요 식이 존재하죠. 그래서 거기에 맞춰 써주면 사인 세제곱 더하기 코사인 세제곱 세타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세제곱 마이너스 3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둘이 더한 값이 3분의 2니까 3분의 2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, 자, 곱한 값이 마이너스 18분의 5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3분의 2가 되겠네요. 계산해주면 27분의 8 여기 이렇게 3, 3 약분해주고 이렇게 되면 9가 되고요. 플러스 플러스에 플러스 9분의 5가 되겠네요. 그럼 얘를 통분해주면 9, 3, 27이니까 이렇게 해주고 8 플러스 여기 3, 3 해주면 15가 되고요. 27분의 23 정답은 5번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